올 시즌을 마치고 은퇴하겠다고 선언한 국민타자 이승엽이 마지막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. 한결같은 성실함으로 유종의 미를 향해 노력하는 이승엽을 만났습니다. 문영규 기자입니다.
프로에 입단한 지 23년, 이승엽의 성실함은 변함이 없습니다. 순서대로 이뤄지는 타격 연습을 모두 소화한 뒤 쉬는 시간에도 이승엽의 배트는 여전히 돌아갑니다. 진정한 노력은 배신하지 않는다는 좌우명을 42살 백전노장은 몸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.
힘들죠, 아무래도.
어떤 부분이요?
몸 푸는 시간이라든지 연습 양이라든지 사실 조금만 해도 몸이 잘 풀리던 게 이제는 조금 시동이 좀 늦게 걸린다 그래야 되나. 그래서 몸 관리를 더 중점을 두고 있죠.
KBO 리그 400홈런과 한일 통산 600홈런의 대기록을 세운 이승엽. 사상 첫 450홈런까지 7개가 남았고 10득점을 더하면 양준혁의 최다 득점도 넘어섭니다. 올해 스윙은 어떤 변경 있습니까?
똑같습니다. <laughs> 정교함이죠, 파워보다는. 예.
그러나 마지막 시즌을 개인 기록이 아니라 약체로 평가받는 팀을 위해 헌신할 각오입니다.
팀이 어떻게 하면 승리를 할지 그걸 연구해야지 제가 마지막 시즌이라고 해서 저를 위해서 뛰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.
KBO는 국민 타자의 특별한 은퇴를 위해 사상 최초로 10개 구장 은퇴 투어까지 준비 중입니다.
야구를 재밌게 했고 사실 좋았을 때 안 좋았을 때 많았었고 정말 희노애락이 다 담겨 있었다고 생각합니다. 때로는 힘들었지만 그 힘들었던 순간만큼도 아주 재밌게 보내고 있습니다.